거실 탁상 위에 놓인 달력엔 빨간 동그라미가 크게 표시되어 있었어요. 월급날을 표시한 날이었죠. 지연은 커피를 마시며 시계를 자꾸만 쳐다봤어요. 남편 진우가 퇴근하면 이번 달 생활비와 지출 계획을 함께 이야기하기로 했기 때문이었죠. 드디어 현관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고 진우가 집으로 들어왔어요. 하지만 그의 표정은 어딘가 불편해 보였어요. 지연은 밝게 웃으며 남편을 맞았어요. 왔어? 오늘 월급 명세서 가져왔지? 지연의 말에 진우는 살짝 당황한 표정이었어요. 그는 잠시 망설이다가 얼버무리며 대답했어요. 아, 회사에서 이번 달은 명세서를 안 줬어. 시스템 오류라나 뭐라나. 지연은 순간 이상한 느낌이 들었지만 깊게 생각하지 않고 넘겼어요. 그래? 뭐 그런 일도 다 있네. 그럼 내일이라도 받으면 꼭 가져와. 이번 달 생활비 정리해야 하잖아. 진우는 어색하게 미소 지으며 급히 방으로 들어갔어요. 진우가 방으로 들어간 뒤 지연은 잠시 멈춰서서 생각에 잠겼어요. 시스템 오류라니 이상하네. 지금까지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었는데. 지연의 머릿속에 작은 의심이 싹 트기 시작했어요. 며칠 뒤 진우가 퇴근한 뒤 샤워를 하러 욕실에 들어간 틈을 타 지연은 불안한 마음에 조심스럽게 남편의 가방을 뒤졌어요. 혹시 명세서가 있지 않을까 싶었죠. 하지만 진우의 가방 안은 깔끔했고 명세서 같은 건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어요. 지연은 한숨을 내쉬며 의자에 털썩 앉았어요. 내가 왜 이렇게까지 불안해하는 거지? 그 순간 현관에서 진우가 들어오는 소리가 들렸고 지연은 급히 가방을 원상태로 돌려놨어요. 진우는 방금 편의점에서 산 음료수와 간식을 들고 밝게 웃으며 다가왔어요. 뭐해? 무슨 일 있어? 지연은 애써 밝게 웃으며 고개를 저었어요. 아니, 그냥 좀 피곤해서 그래. 진우는 그런 지연을 바라보다가 조용히 말을 이었어요. 지연아, 혹시 생활비 많이 부족했어? 부족하면 얘기해. 지연은 순간 가슴이 철렁했지만 웃으며 진우에게 말했어요. 아니야. 그냥 요즘 물가가 좀 올라서 그래. 괜찮아. 진우는 작은 한숨을 내쉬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미안해. 다음 달엔 더 신경 쓸게. 진우가 방으로 들어간 후 지연은 혼자 깊은 고민에 빠졌어요. 평소보다 어딘가 초조하고 불안한 남편의 모습이 계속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어요. 남편이 뭔가 숨기고 있는 게 확실한데 대체 뭘까? 지연은 계속 가슴이 답답해졌어요. 분명 뭔가 숨기는 게 있다고 확신했지만 아직은 그것이 무엇인지 알 수 없었어요. 하지만 이 불안감은 단순한 착각이 아니었어요. 이때부터 지연은 진짜 이유를 밝혀내기 위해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다음 날 오후, 지연은 친한 친구 혜선과 동네 카페에서 만났어요. 커피잔을 만지작거리며 생각에 잠긴 지연의 표정은 편치 않았어요. 혜선은 그런 지연을 유심히 바라보다 걱정스럽게 물었어요. 지연아, 무슨 일 있어? 아까부터 표정이 안 좋아 보여. 지연은 잠시 망설이다가 작게 한숨을 쉬며 입을 열었어요. 사실은 진우 씨가 요즘 월급 명세서를 자꾸 숨겨. 매번 달라고 하면 말을 돌리고 뭔가 숨기는 게 분명한데 이유를 모르겠어. 혜선은 눈을 크게 뜨며 놀랐어요. 진우 씨가 명세서를 숨긴다고? 설마 따로 빚이 있거나 다른 데 돈을 쓰는 건 아닐까? 그 말에 지연은 더 불안해졌어요. 혜선이 눈치를 보며 조심스럽게 말을 이어갔어요. 이건 그냥 내 생각인데 남자들이 흔히 그러잖아. 혹시 비상금 같은 거라도 만드는 거 아니야? 지연은 그 말을 듣자 머릿속이 복잡해졌어요. 생각해보니 요즘 진우는 월급날이면 항상 무언가를 숨기려는 듯 보였고 평소와 다르게 예민해져 있었어요. 지연은 가슴이 답답해지면서 다시 중얼거렸어요. 비상금 정말 그럴 수도 있을까? 혜선은 친구의 손을 잡으며 위로했어요. 너무 깊게 생각하지 말고 한번 진지하게 대화해봐. 계속 혼자 고민하면 오해만 더 쌓일 테니까. 지연은 고개를 끄덕였지만 마음은 더 무거워졌어요. 돌아오는 길 내내 지연은 남편이 진짜 뭔가를 숨기고 있나 보다라는 생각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어요. 집으로 돌아온 지연은 마음이 불안해서 결국 남편 진우의 회사 동료 현우에게 전화를 걸기로 했어요. 현우는 남편과 친한 동료이자 지연도 잘 아는 사이였죠. 전화를 받은 현우는 조금 놀란 듯 물었어요. 네, 형수님, 무슨 일이세요? 지연은 망설이다 어렵게 말을 꺼냈어요. 현우 씨, 내가 이런 거 물어봐서 미안한데 요즘 우리 진우 씨 회사에서 무슨 일 있어요? 월급 명세서를 몇 달째 못 받거든요. 현우는 순간 침묵했고 그 어색한 침묵에 지연은 더 초조해졌어요. 현우 씨, 혹시 진우 씨 무슨 문제 있어요? 현우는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어요. 사실 회사가 좀 어렵긴 해요. 최근에 급여 삭감이 있었거든요. 진우 형도 많이 스트레스 받고 있는 걸로 알아요. 본인이 말을 안 한 거라 제가 말하기 좀 그렇지만. 지연은 현우의 말을 듣고 숨이 턱 막혔어요. 급여가 줄었어요?
그걸 왜 나한테 숨겼지? 현우는 잠시 망설이다가 다시 말을 이었어요. 형수님이 걱정하실까봐 그런 게 아닐까요? 남자들은 자존심이 세잖아요. 가족에게 짐을 지우기 싫어할 수도 있으니까요. 전화가 끝난 뒤에도 지연은 멍하니 앉아 있었어요. 남편이 왜 굳이 혼자서 이 문제를 안고 있었는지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그냥 솔직히 얘기해주면 될걸. 왜 이렇게까지 숨긴 걸까? 지연은 남편의 마음을 이해하고 싶었지만 그럴수록 더욱 마음이 복잡해졌어요. 그때 현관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남편이 퇴근하고 집으로 들어온 거였죠. 지연은 조용히 거실로 나가 남편과 마주섰어요. 진우는 평소처럼 웃으며 아내를 바라봤지만 지연은 미소를 짓지 않았어요. 진우 씨, 우리 얘기 좀 할까? 진우는 아내의 심각한 표정에 순간 표정이 굳어졌어요. 거실은 조용했어요. 방금 전까지만 해도 활기찬 목소리로 다녀왔어 라고 말했던 남편 진우의 표정이 굳어졌어요. 지연은 테이블에 앉아 조용히 진우를 바라봤어요. 진우 씨, 나한테 숨기는 거 있어? 지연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단호했어요. 진우는 순간 움찔했지만 이내 태연한 척 웃으며 고개를 저었어요. 무슨 소리야? 난 숨기는 거 없어. 하지만 지연은 남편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며 작은 한숨을 내쉬었어요. 그리고 조용히 입을 열었죠. 현우 씨한테 전화했어. 그 말이 떨어지는 순간 진우의 얼굴이 굳어졌어요. 그의 손이 미세하게 떨리는 게 지연의 눈에 들어왔어요. 회사에서 급여 삭감됐다는 거. 왜 나한테 말 안 했어? 진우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입술을 굳게 다물었어요. 지연은 남편이 한동안 침묵을 지킬 거란 걸 알면서도 계속해서 말을 이었어요. 우리 부부잖아. 어려운 일 있으면 같이 고민해야 하는 거 아니야? 나, 진우 씨가 왜 나한테 숨겼는지 이해가 안 돼. 진우는 한참을 침묵하더니 결국 힘없이 입을 열었어요. 말하면 뭐가 달라지는데? 그의 목소리는 낮았어요. 지연은 놀란 눈으로 남편을 바라봤어요. 내가 말하면 당신은 걱정할 거잖아. 생활비 줄었다고 속상해할 거고 내가 무능한 남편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 진우는 씁쓸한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숙였어요. 난 당신한테 그렇게 보이고 싶지 않았어. 그래서 그냥 나 혼자 해결해 보려고 했어. 지연은 남편의 말에 가슴이 찌릿했어요. 자신이 걱정할까봐, 실망할까봐 혼자 힘든 걸 안고 있었던 거였어요. 진우 씨, 지연은 남편의 손을 조용히 잡았어요. 진우는 그런 아내를 바라보며 흔들리는 눈빛을 보였어요. 거실의 공기가 한층 가라앉았어요. 지연은 조용히 남편의 손을 꼭 쥐며 말했어요. 진우 씨, 난 우리가 같은 편이라고 생각해. 진우는 미묘한 표정으로 아내를 바라봤어요. 지연은 단호한 목소리로 말을 이었어요. 생활비 줄어도 괜찮아. 우리 씀씀이 조금 줄이면 돼. 난 진우 씨가 무능하다고 생각한 적도 없고 그런 생각할 이유도 없어. 진우의 표정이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하지만 뭐. 지연은 남편의 말을 끊으며 단호하게 말했어요. 내가 제일 서운한 건 당신이 나를 믿지 않았다는 거야. 진우는 그제야 깊이 숨을 내쉬며 고개를 떨궜어요. 그는 손으로 얼굴을 감싸며 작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미안해, 정말 미안해. 그 순간 진우의 어깨가 작게 떨렸어요. 그제야 지연은 남편이 그동안 얼마나 혼자 힘들었는지 알 것 같았어요. 아내에게조차 자신의 약한 모습을 보이고 싶지 않았던 남편. 자존심이 상할까봐 책임감 때문에 숨기려 했던 남편. 지연은 조용히 남편을 끌어안았어요. 이제부터는 혼자 힘들어하지 마. 나도 같이 고민하고 싶어. 진우는 아내의 품속에서 조용히 속삭였어요. 고마워, 지연아. 서로를 꼭 끌어안은 두 사람. 그동안 쌓였던 오해와 거리감이 조금씩 사라지고 있었어요. 그날 밤, 지연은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깊은 생각에 잠겨 있었어요. 옆에서 남편 진우는 조용히 누워 있었지만 그의 숨소리는 여전히 불안해 보였어요. 한참을 망설이던 지연은 조용히 입을 열었어요. 진우 씨. 진우는 잠든 줄 알았지만 바로 대답했어요. 응. 지연은 고개를 돌려 남편을 바라봤어요. 이제 나한테 숨기는 거 없지? 진우는 잠시 침묵하다가 깊은 숨을 내쉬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응. 이제 없어. 정말이지? 진우는 아내의 눈을 마주보며 작게 미소를 지었어요. 정말이야. 지연은 남편의 말에 안도하면서도 여전히 가슴 한쪽이 묵직했어요. 이제야 모든 걸 솔직하게 털어놓았다지만 진우가 그동안 얼마나 혼자 고민했을지를 생각하면 마음이 아팠어요. 진우 씨, 우리 앞으로는 뭐든지 함께 얘기하자. 혼자서 다 감당하려 하지 말고. 진우는 가만히 아내의 손을 잡으며 작게 고개를 끄덕였어요. 알았어. 이제부터는 혼자 힘들어하지 않을게. 그 순간 지연은 다시 한번 남편의 손을 꼭 쥐었어요. 남편의 손끝에는 그동안 말하지 못한 걱정과 무거운 책임감이 고스란히 남아 있었어요. 다음 날 아침, 지연은 남편보다 먼저 일어나 부엌에서 조용히 차를 끓이고 있었어요. 창밖으로 들어오는 햇살이 따뜻했지만 그녀의 마음은 여전히 복잡했어요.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 지연은 깊은 한숨을 쉬며 차를 한 모금 마셨어요. 그때 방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리더니 진우가 부스스한 머리로 거실로 나왔어요. 일찍 일어났네. 지연은 남편을 보고 살짝 미소 지으며 따뜻한 차 한 잔을 건넸어요. 생각할 게 좀 많아서. 진우는 차를 받으며 작게 웃었어요. 고마워. 지연은 잠시 머뭇거리다 조용히 입을 열었어요. 진우 씨, 우리 가계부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 진우는 그 말을 듣고 순간 움찔했지만 이내 깊은 숨을 내쉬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래, 이제는 제대로 이야기해야지. 지연은 남편의 반응에 살짝 놀랐어요. 예전 같았으면 돈 얘기만 꺼내도 부담스러워했을 텐데 이제는 진우도 마음을 열고 이야기하려고 하는 게 느껴졌어요. 그럼 오늘 저녁에 같이 정리해보자. 진우는 차를 한 모금 마시며 조용히 웃었어요. 응, 그러자. 지연은 남편의 눈빛에서 작은 변화가 느껴졌어요. 비록 당장은 모든 게 해결되지 않았지만 적어도 이제는 함께 고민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만으로도 그녀는 안심할 수 있었어요. 그날 저녁 두 사람은 함께 가계부를 정리하며 앞으로의 생활을 다시 계획하기 시작했어요. 남편이 더 이상 혼자 힘들어하지 않도록 지연은 그의 곁에서 끝까지 함께하기로 결심했어요. 저녁이 되자 거실 테이블 위에는 노트북과 가계부, 각종 영수증이 놓였어요. 지연은 계산기를 두드리며 진우와 함께 이번 달 예산을 정리하고 있었어요. 진우는 여전히 조금 어색한 표정이었지만 이전처럼 피하려 하지 않았어요. 자, 그럼 우리 고정 지출부터 봐야겠지? 지연이 조용히 말하자 진우는 고개를 끄덕이며 진지하게 바라봤어요. 월세, 공과금, 보험료 그리고 생활비. 이번 달에는 조금 아껴야겠네. 지연은 남편을 보며 부드럽게 미소 지었어요. 그래도 괜찮아. 나도 생활비 줄이는 방법 고민해 볼게. 진우는 그런 아내를 보며 작은 한숨을 내쉬었어요. 미안해, 원래 이런 걱정 안 시켜야 하는데. 지연은 손을 내밀어 남편의 손을 살며시 잡았어요. 진우 씨, 난 돈보다 우리 둘이 함께 고민하는 게 더 중요해. 이젠 숨기지 않고 함께 해결하면 돼. 진우는 아내의 손을 꼭 쥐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응, 이제는 혼자 고민하지 않을게. 그 순간 진우의 얼굴에 처음으로 가벼운 미소가 떠올랐어요. 며칠 후 진우는 회사에서 일을 마치고 조용히 앉아 있었다. 최근 몇 달 동안 계속된 급여 삭감과 회사 사정 악화로 인해 마음고생이 심했지만 이번에는 조금 다른 느낌이었어요. 나도 다시 시작할 수 있겠지. 진우는 깊은 숨을 내쉬며 모니터를 바라봤어요. 그때 옆자리 동료인 현우가 슬쩍 다가왔어요. 형, 요즘 좀 나아졌어? 진우는 작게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응. 이제는 숨길 필요 없으니까. 솔직히 말하니까 마음이 더 편해졌어. 현우는 그런 진우를 보며 놀란 표정을 지었어요. 와, 형. 예전 같았으면 무조건 혼자 끙끙 앓았을 텐데. 진우는 작게 웃으며 커피를 한 모금 마셨어요. 그러게, 아내한테도 솔직하게 말하니까 오히려 마음이 가벼워지더라. 현우는 그런 진우를 보며 웃었어요. 진짜 다행이다. 그래도 형 부럽다. 형수님 진짜 좋은 분이야. 진우는 그 말을 듣고 잠시 생각에 잠겼다. 그리고는 조용히 중얼거렸어요. 그러게 나도 이제 제대로 잘해야지. 진우의 눈빛은 어느 때보다 단단해져 있었어요. 그날 퇴근길, 그는 더 이상 무거운 발걸음으로 집으로 돌아가지 않았어요. 이번만큼은 당당하게 그리고 가벼운 마음으로 집으로 향했어요. 퇴근 후 집으로 돌아온 진우는 현관에서 신발을 벗으며 한숨을 내쉬었어요. 하지만 오늘은 그 한숨이 무거운 걱정에서 나온 게 아니었어요. 조금씩 나아지고 있다는 안도감에서 나온 것이었어요. 거실로 들어서자 지연이 부엌에서 저녁을 준비하고 있었어요. 진우는 자연스럽게 다가가 그녀의 뒤에서 조용히 안아주었어요. 어, 갑자기 왜 이래? 지연이 놀란 듯 웃으며 뒤를 돌아봤어요. 그냥 고마워서, 그리고 미안해서. 진우는 진심을 담아 중얼거렸어요. 지연은 그런 남편을 바라보다가 부드럽게 미소를 지었어요. 고마울 것도 미안할 것도 없어. 우리 이제야 제대로 같이 고민하기 시작한 거잖아. 진우는 아내의 말에 고개를 끄덕이며 더 꼭 안아주었어요. 이제야 정말로 모든 걸 공유하는 부부가 된 것 같았어요. 오늘 회사에서 무슨 일 있었어? 지연이 조용히 물었어요. 진우는 깊은 숨을 내쉬며 부드럽게 미소를 지었어요. 응, 현우랑 얘기했는데 나도 이제 예전처럼 혼자 끙끙 앓지 않으려고. 지연은 흐뭇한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잘했어. 앞으로도 그러면 돼. 그 순간 진우의 마음속 무거웠던 돌 하나가 더 사라지는 듯했어요. 며칠 뒤 지연은 작은 노트를 펼쳐 가계부를 정리하고 있었어요. 그녀의 표정은 차분하고 진지했어요. 생활비를 줄이기 위해 여러 가지 방안을 고민하고 있었던 거였어요. 그때 진우가 조용히 다가와 그녀 옆에 앉았어요. 뭐 보고 있어? 가계부.
이번 달부터 우리가 어떻게 하면 아낄 수 있을지 고민 중이었어. 진우는 살짝 놀란 표정으로 아내를 바라보았어요. 지연아, 너까지 이렇게 신경 쓰게 해서 미안해. 지연은 그런 남편을 보며 고개를 저었어요. 아니야. 이건 우리가 함께 해야 하는 거야. 나도 같이 고민하고 싶어. 진우는 그런 아내를 바라보다가 조용히 입을 열었어요. 사실 나도 고민해봤는데 부업이라도 좀 알아볼까 해. 지연은 놀란 눈으로 남편을 바라보았어요. 정말 괜찮겠어? 요즘도 회사에서 힘들 텐데. 진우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응. 그런데 혼자 고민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같이 얘기하면서 결정하는 거니까 괜찮아. 지연은 그런 남편의 말에 조용히 미소를 지으며 그의 손을 꼭 잡았어요. 같이 고민하고 같이 해결하면 돼. 우린 팀이잖아. 진우는 아내의 따뜻한 손을 꼭 쥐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래. 이제 우리 진짜 팀이 됐다. 서로를 바라보는 두 사람의 눈빛에는 더 이상 불안이나 걱정이 없었어요. 이제 그들에게 남은 것은 함께 해결해 나갈 미래뿐이었어요. 그날 밤, 지연과 진우는 나란히 앉아 부업 아이디어를 찾아보고 있었어요. 진우는 노트북을 두드리며 여러 가지 정보를 확인했고, 지연은 옆에서 수첩에 메모를 하며 의견을 나누었어요. 음, 재택근무로 할 수 있는 건 꽤 많네. 온라인 강의 준비하는 것도 있고, 중고거래를 활용하는 것도 있고. 진우가 화면을 넘기며 말했어요. 지연은 생각에 잠기다 조용히 물었어요. 진우 씨는 뭘 하고 싶어? 진우는 손을 턱에 괴고 고민하다가 작게 웃었어요. 사실은 글 쓰는 거 좀 해보고 싶어. 예전에 취미로 했던 거 있잖아. 리뷰 같은 거 쓰는 거. 지연은 놀란 눈으로 남편을 바라봤어요. 정말. 그거 잘 맞을 것 같은데? 진우는 쑥스러운 듯 웃었어요. 그렇겠지? 근데 이걸로 돈이 될지는 모르겠어. 지연은 남편의 손을 꼭 잡으며 따뜻하게 말했어요. 돈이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진우 씨가 재미있게 할 수 있는 게 더 중요해. 일하면서 너무 스트레스 받지 않게. 진우는 아내의 말에 깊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래, 한번 도전해 볼게. 지연은 그를 응원하듯 환하게 웃으며 말했어요. 좋아. 나도 도와줄게. 같이 해보자. 진우는 그런 아내를 바라보며 다시 한번 결심을 다졌어요. 응, 우리 같이 해보자. 몇 주 뒤 진우는 부업으로 시작한 글쓰기에 점점 익숙해지고 있었어요. 퇴근 후에도 글을 쓰며 시간을 보내는 것이 이제는 더 이상 부담스럽지 않았어요. 지연도 적극적으로 남편을 응원하며 함께 자료를 찾아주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진우는 노트북 화면을 보며 눈을 크게 떴어요. 지연아, 내 글이 채택됐어. 지연은 깜짝 놀라 남편에게 달려갔어요.
정말? 진우는 환한 미소를 지으며 노트북 화면을 가리켰어요. 응. 처음으로 원고료도 받게 됐어. 지연은 기뻐하며 남편을 꼭 안았어요. 진짜 대단해. 역시 하면 되는구나. 진우는 처음으로 자신감을 얻은 듯한 표정이었어요. 나 더 해볼게. 진짜 제대로 해보고 싶어. 응. 난 항상 진우 씨 응원할 거야. 그날 밤, 진우는 더 이상 불안하지 않았어요. 그동안의 고민과 걱정이 거짓말처럼 사라지고 이제는 새로운 시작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는 깨달았어요. 아내와 함께하는 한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다는 것을.